안녕하세요. 오늘은 재테크를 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저는 주식을 해가지고 얼마 전에 좀 반토막이 나서 그냥 투자를 하지 않고 무료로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알아보다가 저도 재테크를 한번 도전해보려고 루치코인을 한번 깔아봤습니다. 지인한테 소개를 받아서 가입을 했는데 저도 요즘 브이로그 재테크 형식으로 한번 올려보고 싶어서 한번 알아봤는데, 근데 저같이 종자금 없이 그냥 무료로 채굴할 수 있어서 이 부분이 되게 끌리는 부분이었어요. 요즘 무료 채굴을 하는 사이트들이 되게 많던데 우선 지인한테 소개받아서 뭔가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지금 요즘 무료 채굴하는 사이트들이 되게 많은데 더마르스, 파인 네트워크, 몬스탁, 알파 네트워크, 크라토스 등 여러 가지 사이트가 있는데요. 스타 네트워크도 있고. 근데 저는 루치코인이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거래소를 등록하지 않고 바로 교환이 된다는 거예요. 100개부터는 즉시 교환이 되고 24시간 연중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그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루치 한 개당 10달러에서 100달러까지 나중에 상승 차익도 볼 수 있다고 그런 글들도 봤거든요. 근데 요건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요즘은 추천인을 하면 또 추천인을 통해서 26% 코인 무료 획득도 할 수 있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 자체가 무료 채굴을 한다는 거예요. 이거를 보유하는 게 많을수록 이득인 게 매월 5%의 이자가 붙는다고 하네요. 저도 안 해봐서 아직 잘 모르겠는데 우선 잠시만요. 우선 다른 코인보다 좋았던 게 이렇게 한국말로 된다는 게 마음에 들었고, 이게 왜 이름 이상하게 돼 있네. 우선 루치코인 여기 이렇게 로그인해서 보면 오늘 가입해서 0.5 루치가 텐더가 쌓였는데 내일 또 로그인하면 또 한 개가 쌓이는 거니까 이게 또 좋네요. 지금 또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지금 회원가입을 하시면 시작일은 1월 23일이니까 벌써 시작을 했고요. 1월 31일까지 가입을 하시면 10개의 코인을 무료로 지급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매일 로그인하고 가입만 해도 10개의 코인이 쌓여가지고 이것도 마음에 드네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지금 이번 달 안에 가입을 하시면 10개의 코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좀 번거로울 수도 있는데 매일매일 로그인을 해가지고 이틀에 한 개 꼴이니까 180일을 로그인 하시면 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즘 앱테크도 많이 하니까 무료 채굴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100개부터는 또 즉시 교환이 가능하니까 가격 변동도 없고 전세계 누구나 사이트 내에서 거래소 없이 또 채굴이 된다니까 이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다른 코인보다는 좋았던 부분 자체가 이렇게 한국어로 지원된다는 게 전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또 이거 보고 추천인을 친구끼리 서로 하면 또 한 개의 무료 코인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한번 해보시고 어차피 무료로 준다니까 한번 가입을 해보았습니다. 나중에 100개 모아가지고 신청 가능 최소 코인이 100개니까 100개를 모아가지고 변경을 하는 걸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요즘 고물가 시대에 다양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걸 많이 알아보실 텐데 오늘은 루치코인을 한번 알아봤고 주식을 해서 이제 폭망을 해가지고 이렇게 종자금 없이 할 수 있는 재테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이제 다른 것도 한 번씩 브이로그식으로 한 번씩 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